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겨레 데일리 라이브 뉴스 다이브 시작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고현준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 다이브를 기대한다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 목요일에 짱짱한 멤버 세 분 소개해드립니다. 자, 노짱자매 노영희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장윤미 변호사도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JYP 박진영 비평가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목요일은 다이빙입니다.
다이빙, 예.
와우.
아, 오늘은 뉴스 다이빙 한번 <laughs> 해보자고요. 아, 뉴스가 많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들도 있고, 또 온라인상에서 회자되고 있는 내용들도 있고, 저희가 다룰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 각 특검에서 브리핑한 내용들도 있는데, 뭐 저희가 중간중간에 짚어드리겠지만 준비된 내용 중에 함께 포함이 돼 있으니까요. 따로 언급 없이 뉴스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부터 좀 짚어봤으면 좋겠어요. 그 3월 7일 날, 이날이 이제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 당시에 이제 수감돼 있을 때 구속 취소 결정을 했던 그날입니다.
네.
그날 오전 9시부터 그 다음 날 새벽 5시까지 윤석열 씨가 이제 변호인 접견을 했다.
네. 있을 수가 없는 일.
이게 이제 JTBC 취재 내용인데, 그러니까 구속 취소가 되는 것을 기다리다가 취소 결정되고 검찰의 석방지휘 있어서 나오잖아요. 말하자면 이게 1박 2일 접견한 거 아닙니까?
네, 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저는 못 들어봤어요. 저희가 보통 4시가 이제 접견의 마지막
맞아요.
보통, 예.
시간이고 5시 정도 되면 막 나가라 그래요.
네.
그래서 변호사들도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엔 접견 못하고 그래서 당연히 그런 걸로 우리는 알고 있는데 이분은 뭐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막 새벽에도 하고 휴일에도 하고 아주 그거를 이 구치소 측에서 다 허용해 줬다는 게 저는 더 놀랍습니다.
네.
그러니까 구치소의 승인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었을 테고.
그럼요. 예, 있을 수 없는 일이죠.
한석규, 김래원 나오는 영화 프리즌이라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한석규가 감옥 안에서
어.
거의 왕처럼 살죠.
범죄자인데 왕노릇을 하잖아요.
예.
윤석열이 혹시나 거기 안에서 핸드폰을 가지고 재판부 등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전화질을 했다. 뭐 이런 상상도 저는 해봅니다.
음.
왜냐면 프리즌이라는 영화에도 그런 비슷한 장면이 있는데,
음.
네네네.
예. 왜냐하면 강의구 전 부속실장이 휴대전화를 가지고 들어갔다라는 게 이 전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내용들에 대한 의심도 생기는 것이고, 공수처가 처음 강제구인 시도했던 날이 1월 22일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날도 뭐 조사 거부를 했었는데, 이날도 보니까 오전 10시 35분부터 밤 9시 45분까지 변호사 접견을 했어요.
네.
글쎄, 저는 잘 이해가 안 되거든요. 이게, 예.
11시간 접견을 했네요.
11시간.
그러니까 뭐 11시간 접견도 그렇고 구속 취소 결정이 나는 날도 오전부터 변호사가 와 있었고, 다음 날 그 검찰에서 석방지휘해서 새벽에 나올 때까지 그러면 계속해서 변호사가 같이 있었다.
네.
그러면 뭔가 이런 내용들을 미리 짐작하고 있었나? 라는 생각도 전 들고요.
알고서 대비하려고 그러니까 저도 이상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100번 양보해서, 그러니까 노 변호사님 말씀 주신 대로 변호사들 변호인 접견은 굉장히 넓게 인정이 되죠. 교도관도 안 서 있고 그것을 누가 듣지도 않고 시간 제한도 없는 거예요.
예.
그렇지만 이제 실무상 교도관들이 업무 보는 시간 이외에는 이제 못 하는 건데 100번 양보해서 구속 취소 됐을 때는 이게 혹시 구속 취소를 신청했을 때 인용이 되면 나가야 되니까 변호인이 있었나? 근데 그러면 더 이상한 거예요. 이거 알고 있었던 거야? 그런 거고 또 대단히 부적절한 게 변호인들을 어떻게 했냐면은 단순히 병풍으로 세우는 게 아니라 본인의 향한 어떤 공권력의 행사를 막는 수단으로 계속 쓰고 있어요.
예, 예.
지금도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번에도 CCTV 공개된 거 그 녹취 비슷한 걸 보면 전화로 이제 지휘를 하잖아요.
특검보가, 예.
특검보가 할 때 거기 변호인이 있어요? 왜 있어요? 변호인 나가라고 하세요. 뭐 이런 지시가 있어요. 거기 문건. 왜냐하면 그럴 때 변호인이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이상한 거죠, 사실은.
그런데 계속 고비고비만 그리고 어떻게 새벽 5시까지 변호인 접견하고 밤 9시 45분까지 접견을 합니까?
예. 이게 지금 말씀드렸던 3월 7일 접견 같은 경우에 서울구치소의 접견 내역서에는 그 밤 11시 55분까지만 변호인들 접견 이루어진 것이다라고 적혀 있고, 다음 날 오후 1시에 변호인 접견이 다시 이루어진 것으로 기재가 돼 있다. 이게 적혀 있는 것하고 실제 벌어진 일도 다르다는 것이고, 적혀 있다 하더라도 밤 11시 55분까지 접견한다는 것 자체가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이고.
말도 안 돼요.
그 이화영 부지사 수사 때 보면은 뭐 접견 아니죠. 그건 수사죠. 그죠?
예.
네, 수사해서.
수사 과정에서 뭐 연어도 주고 뭐 그랬다고 하잖아요.
네. 네.
그런 이야기였는데 접견 과정에서 뭐 음식도 줄 수 있나요?
검찰에서. 예.
아니면은 접견실에 일반 의자만 있나요?
아니요.
소파가 있나요?
접견 과정에서 음식 못 줍니다.
아니면 TV 같은 게 있나요?
아, 음식 절대로 줄 수 없고요. 뭐 껌도 갖다 줄 수 없는 거고, 예, 의자만 있는 거죠.
아, 그런가요?
일반 접견, 우리가 가는 일반 변호인들이 하는 접견실은 그 들어가는 입구에 그 교도관이 앉아 있어요. 그래서 교도관이 지정해주는 장소에 가서 접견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
예, 예. 근데 이 사람은 그 뭐
근데
특별 접견.
공소,
처음에 이 사람은 별도의 이제 큰
별도로 있죠. 예.
그렇죠.
접견실에서 하니까 거기는 자기네들 마음대로 이제 통제 안 받고 하는 것 같아요.
통제가 안 되지.
야, 하여튼 이런 일들이 하나둘씩 밝혀지고 있는데, 예.
아니, 황당무계한 상상이지만 소파에 윤석열이 누워서 TV를 보면서 변호사는 떠들고 있고 핸드폰 들고 뭐 전화하고 뭐
뭐 그랬을 수도 있지.
그러니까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우리가 말도 안 된다 그래서 사실 보기 싫었던 그런 장면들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었다는 게
상상이 되는 거죠.
그러네요. 예.
너무 부끄럽습니다.
이 일은 이렇게 그냥 드러났다 정도로 끝날 것이 아니라 당시에 이제 서울구치소장이 김현우 소장 지금 뭐 안양교도소 가 있다고는 합니다만 계속해서 책임을 물어야 되고 사실관계에 대한 처벌도 이건 필요하지 않겠나 생각이 들고요.
맞습니다.
자, 다음 이야기는 어제 나온 뉴스들인데 저희도 잠시 언급은 했습니다만 이건 좀 더 오늘 두 분 변호사가 계시니까 이야기를 좀 더 나누고 싶어서 제가 다시 준비를 했는데 물을 거예요.
나한테도 물어봐줘요.
<laughs>
예. 예. 이게 차명재산 의혹으로 민정수석 임명되고 닷새 만에 자리에서 물러났던 오광수, 지금 이제 변호사라고 불러야겠죠.
네.
오광수 변호사. 앞으로 그러니까 8일 날 소환을 앞두고 있는 한학자 이 통일교 총재 변호인단에 합류했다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지난 2일에는 김건희 특검의 이 특검보를 만나서 변론을 했다라는 내용까지 확인이 되는데, 이게 생각해 보면요, 6월 8일 날 이분이 민정수석이 됐어요.
네.
그리고 6월 13일 날 물러났거든요. 그러니까 뭐 4일, 5일 정도 실제로 근무를 했는데 그 사이 6월 12일에 이재명 대통령이 3명의 특검을 임명합니다. 그러면 그 5일 동안 했다는 일이 이 특검 임명 관련된 일일 텐데 이게 지금 이 사람이 한학자 변호인으로 합류한다는 게 모르겠어요. 뭐 법은 어기는 게 아닌지 모르겠으나 저는 도통 이해가 안 됩니다. 이거.
이해충돌의 소지도 있어 보이죠.
예. 아니, 그러니까 변호인이 수임하는 건 이런 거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부적절하고요.
뭐 전후 사정 같은 걸 안 따지나?
그게 딱 그 변호사법에 있어요.
법적으로는 이거를 뭐 못하게 하지는 않죠.
정해져 있는 게 있어요.
법적으로 못하게 하는 거는 이제 몇 가지 조건이 있는데
맡았던 사람, 예.
예.
이제 문제는 이런 거는 스스로가 안 해야 되는 거죠.
보통은
그러니까.
이게 무슨 짓입니까? 너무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때도 사실은 민정수석 그냥 대통령이 당신 일 좀 잘해라라고 해서 그때 반대 의견이 많았는데도 어쨌든 임명을 한 거잖아요. 근데 본인이 여러 가지 부적절한 게 너무 많이 드러나서 사실은 이제 스스로 물러나게 된 거고, 게다가 형사 고발 조치까지 당했어요.
그랬죠.
그때 엄청 화가 많이 났다는 소리는 들었어요. 내가 이거 괜히 쓰잘데기 없는 거 해가지고 정말 오히려 창피스럽고 고발당하고 문제다. 그래서 아 정말 안 됐다 이런 마음도 사실은 살짝 들기도 했었었죠. 그랬는데 이 행동을 하는 걸 보고 저는 이제 더 이상은 이 사람에 대해서는 기대할 게 하나도 없구나.
야.
이건 너무 말도 안 되는 행동 아닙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이 해도 뭐 한 100억 줬나? 200억 줬나? 어떻게 이런 행동을 하겠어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어제 박지훈 변호사 출연했었는데 자기는 1,000억을 받아도 이런 일은 안 할 거라 그러더라고.
아, 박진면서는 1,000억 좀 할 것 같던데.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공 하나 떼도 이거 해야 되는 거.
<laughs>
내가 보기엔 그 사람 100억 좀 할 것 같은데. <laughs> 미안해요.
아무튼 이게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건 그러니까 그 가능성밖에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농담이에요. 네.
엄청난 돈을 줬나? 이 생각밖에 안 드는데,
뭐 그렇겠죠. 안 그러면 뭐 통일교거나 종교가.
아, 그 가능성도 있을 수 있겠네요.
아, 그 생각을 못 해봤네.
근데 종교가 통일교라 해도 이거 하면 안 되죠. 자기가 특검들 다 임명해놓고 거기다가 변명한 게 n분의 1로 생각해라. One of them이라고 해라.
One of them이라고 생각해라.
이게 뭡니까?
이해해 주십사.
이해해 주십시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도대체가.
특정 종교 그 다큐멘터리 보면은 경찰이 특정 종교라서 특정 종교에 관한 뭐 성폭력이라든가 폭력 사태 제보 들어온 거 다 본인이 무마해버리잖아요.
아, 예, 최근에.
그런 일도 있는데 저는 이제 이걸 보면서 이제 도덕적인 문제는 뭐 당연히 비판받아야 되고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검찰개혁, 사법개혁의 방향에 대해서 저는 일침을 가하고 싶어요. 결국 어떤 형태로 하더라도 피라미드형 권위적 출세 조직이 된다면은 결국은 나와서 전관, 예우가 아니라 비리죠. 이런 것들 다 할 수밖에 없는 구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검찰 사법 조직을 횡적으로 역할 분산하는 걸 통해서 종적으로 완전 서로 전국적으로 쪼개져 버려가지고 그런 네트워크가 없는 조직으로 만들어버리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예 시스템적으로.
그래서 저는 황당무계한 생각이지만 저는 중수처 만드는 게 저 개인적으로 반대예요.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지방으로 시도별로 다 쪼개버렸으면 좋겠어요.
그 또한 그 안에서 똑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다.
대검도 없애버렸으면 좋겠어요. 대검도 없애고 고검도 없애고.
그게 너무 너무 혁신적인 생각 아니신가?
아니 미국이라든가 영미권 국가에서 이렇게 많이 해요. 그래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어떤 분들이 지금 검찰개혁이 중요한데 그 황당무계하지 않나 이런 이야기 하는데 지금 대통령께서 내년에 자치분권 개헌 이야기 나오잖아요. 이게 자치분권 개헌 내용에 들어갔던 이야기들이에요.
네. 결국 그 수사기관이나 뭐 그러니까 기소를 하는 기관들은 있어야 되겠지만 그걸 서울에 중심적으로 두고 지방으로 뿌려놓을 필요 없다.
음.
각 지방에서 알아서 해결하면 된다.
그렇죠. 전국적인 검찰 조직이 없는 거야.
예, 예. 그 또한 뭐 아이디어가 될 수 있는 것인데 일단 지금 오광수 변호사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부적절하다.
음.
그런데 뭐 또 다른 형태로 손쓸 방법은 또 없는 거예요. 제가 느끼는 답답함은 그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냥 도덕적으로 비난하고 에라이 뭐 이 정도밖에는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크게 없기 때문에.
네, 네.
또 한 명의 문제가 되는 인물은 그 김오수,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을 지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은 지금 어떤 한 로펌의 대표 변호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유, 저.
그런데 이 로펌에서 근무했던 인물 중에 한 명이 지금 특검에 들어있는 박상진 특검보인데 같은 로펌에서 근무했다라는 인연이 확인이 되고요. 이 김오수, 이분도 변호사라고 부를게요. 김오수 변호사는 이게 수임이 아니라 자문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통일교 내부 보고서에 이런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네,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제 여기 출연하셨던 김규현 변호사 그러더라고. 수임보다 자문이 더 안 준 거다.
더 나쁘지.
이건 어떻게 해석, 안 좋은 거다.
안 준 거다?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이게 수임을 하게 되면 공식적으로 선임계가 들어가고 티가 나니까.
티가 나니까. 아하.
근데 이분 처음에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나 안 했다라고 했어요.
안 했다 그랬어요.
그랬죠.
근데 나중에 비밀스럽게 드러난 거에 보면은 자기네끼리 이제 드러나지 않게끔 해가지고 오히려 그런 얘기 안 들으려고 이제 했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더 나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찾아낼 수가 없어요.
예.
사실 이제 우리가 미안한 말이지만 변호사들이 누구누구 라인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겉으로 드러나는 뭐 사시동기 뭐 이런 그 겉으로 드러난 인맥으로는 해결 안 되는 부분들이 수많은 이 뒷거래들이 많은데 실제 이 부분이 얼마나 끔찍하게 돌아가고 있을지 지저분하게 돌아가고 있을지는 우리가 사실은 안 봐도 비디오다 우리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음.
근데 솔직히 우리 뭐 다 아는 얘기지만은 이런 얘기 들을 때 우리 사실 놀랍지도 않았거든요.
음.
솔직히 말하면.
아니, 그러니까 뭐 통일교라는 집단이 뭐 돈도 많고 뭐 인맥도 뭐 장난이 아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유효한 변호사들을 찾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 정부의 검찰총장 그리고 지금 특검에 있는 특검보와의 같은 로펌에서의 근무 인연 이런 것들을 찾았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 박상진 특검보는 그런 입장을 냈습니다. 김오수 전 총장 자문한 사실을 전혀 몰랐고 특검 출범 뒤에는 연락하거나 만난 적이 없다라는 입장을 내긴 냈어요. 근데 이 자문이라는 것은 드러나지 않지만 결과적으로는 가장 강력한 어떤 작동을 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당연히 그렇습니다. 검찰 전관들이 전관예우를 누리는 방식이에요. 선임계 넣지 않고 전화로 사건 뭉개고. 왜냐하면 자기네가 그 피해자를 대리하지 않죠. 보통 범죄자를 대리해서 그것을 어쨌든 수사 기소를 같은 기관이 갖고 있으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그러니까 여러 명을 봤었잖아요. 저희가 그 보에.
아니 그럼 자문이란 걸 하면, 예.
아니 이게 더 나쁜 게 뭐냐면요. 오히려 오광수 변호사보다 더 나쁜 게 김오수 이 변호사가 한 자문이에요. 이 사람이 자문하는 건 뭐 몰랐고 어쩌고저쩌고 이제 이런 얘기하는데 박상진 특검보는 통일교 담당이에요.
그러니까 직접적인, 예.
완전 직통 라인이에요. 근데 막 자기네들끼리 아니라 그러고 처음에는 막 취재 거부하고 대답 안 하고 거짓말하고 막 이랬다가 결국 이렇게 드러난 거잖아요.
예, 예.
내가 그냥 뭐 말을 뭐 던져놓고 말을 안 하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라 정말로 거미줄처럼 얽혀있는 그 라인들을 찾아내면은 말도 못하게 드러나요, 진짜.
아니 그 자문이라는 건,
쉽게 말하면 이거잖아요. 내기 바둑을 두는데 한 사람이 백 들고 떴다가 백 두고 난 뒤에 옆에 와서 흑 들고 두고 둘이 한 사람이 번갈아 가면서 흑백 두 개 다 바둑을 둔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서로를 속을 빤히 다 알게 된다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고받고를 할 수 있다.
같은 로펌에 소속돼 있으니까.
아.
그래 제가 봤을 때 이런 것 같아요. 이게 첫 번째는 검찰총장까지 한 사람이 변호사 해야 돼요, 꼭. 근데 이 질문부터 그
그게
예.
정도 고위직이었으면은
문제예요. 그게 문제예요.
아니 자문료라는 걸 받아요 혹시?
공직을
이건 당연히 돈 받고
당연히 받죠.
자문을 당연히
아, 자문료를
하는 거죠. 예.
엄청 비싸게
받는다.
예.
받죠.
근데 수임을 안 하고 돈 주고 이런 일을 한다는 거 이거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진짜 많이 받게 돼요. 이거 문제 있는 거예요.
공직을 명예로 생각하고 그만둬야 되지 않느냐는 생각이 들고, 자, 고위검사든 고위공직자든 마찬가지입니다.
예.
법리를 잘 알고 보고서를 잘 쓰는 사람은 실무 라인에 있는 사람이 잘 쓰지, 고위검사라든가 고위공직자 되면은 정치한다는 뜻이에요.
맞아요. 그건 진짜.
즉 인맥관계에서 전화해서 이 일 풀어줘 저 일 풀어줘, 이게 뭡니까? 전형적인 전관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금 강찬우 변호사 얘기도 나오는데, 그러니까 통일교 내부 보고서에는 이재명 대통령과의 연수원 동기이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공직선거법 재판을 변호한 바가 있기 때문에 특별한 관계, 따라서 정무적 활용이 가능하다.
그렇죠.
보고서 내용이에요.
예, 예.
지금 우리 JYP가 얘기하신 것이 바로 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아니 사실 통일교는 내가 처음에 통일교가 문제라고 얘기 나왔을 때 그때 윤영호 씨하고 관계를 자기네는 끊어버리는 듯이 통일교 측에서 계속 입장을 발표를 했어요.
예.
그때 우리가 통일교는 건드리기 어려울 것이다. 사실 이제 이런 말을 했는데 실제 특검이 통일교에 들어가면 딱 거기서 멈춘다 이런 얘기가 사실 원래 있었는데 하도 드러나는 게 많으니까 이들이 멈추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
근데 통일교는 옛날부터 일이 터질 때마다마다 변호인단이 엄청나게 붙어요. 그러니까 일반 기본적인 고정적인 변호인단 플러스 사건에 맞는 맞춤형 변호인단이 따로 붙어버리는데 그들이 항상 그렇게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을 잘 해왔다는 거예요.
그러겠죠. 예.
그래서 이번에도 통일교 문제가 터졌을 때 통일교는 꼬리 자르기에서 얘한테 몇 개 던져주고 실제 나머지는 전부 다 딱 잘라버릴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한 방법은 결국에는 인맥으로 라인으로 다 충청. 왜냐하면 특검에 들어가 있는 변호사들, 특검에 들어가 있는 검사들 워낙 많으니까 워낙 인맥이 좁으니까 실제 누구라도 사실은 우리 한 다리 안 건너도 다 연결되거든요.
예. 연결되겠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될 거라고 사실 우리가 걱정을 하긴 했어요.
근데 드러난 거지.
근데 너무 이렇게 노골적으로, 이렇게까지 너무 노골적으로 하니까 너무 부끄럽고 너무 진짜 이거는 창피스럽다 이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예. 이게 저는 주목했던 게 뭐냐면 지금 이름 거론됐던 오광수, 김오수, 강찬우 다 검사 출신이에요.
맞아요.
이 강찬우 이런 사람 다 특수통이잖아요.
그러니까
오광수 변호사도 특수통이잖아요. 다 특수통 라인들이에요.
그들끼리 이런 일들을 벌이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노영희 변호사 말대로처럼 창피하다. 본인들이 느껴야 되는 건데 주변에서 보는 사람들이 느끼고 있어요.
근데 창피함을 감내할 만큼의 그 반대급부가 있으니까 이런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게 돈인 거죠.
그러지 않을까라는 추측이 가능한 부분이고, 심지어 어제 KBS 단독 내용 중에요.
예.
민중기 특검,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의 민중기 특검을 이 한학자 총재 이제 변호를 맡은 이모 변호사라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직접 만났대요. 그러니까 민중기 특검이 판사 출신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민중기 특검의 배석 판사 출신이었던 변호사라고 합니다. 만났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걸 통일교 내부 보고서에는 보면 변론을 했다라고 내용이 나와 있다고 하는데 민중기 특검은 그런 내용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배석 인연이 있는 것은 맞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소위 말하는 이 이모 변호사는 변론보다는 옛날 이야기를 주로 나눴다. 그러니까 만난 것 자체는 오늘 오후 브리핑에서도 인정을 했습니다.
네, 네.
근데 만나면 돼요 이거?
아니 근데 모든 인연을 다 끊으라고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그렇지만
사실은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지고 변호를 맡기니까 그 사람들은 또 이걸 수임할 입장에서는 가서 만나고 싶겠죠.
가서 만나야 되는 거지.
근데 이제 문제는 그들이 그런 것을 그냥 어쩔 수 없이 만나서 인사만 나눴다 이걸로 끝이 나는 관계냐. 이게 사실은 아니라는 게 그동안 많이 드러났잖아요.
민중기 특검은 저 사람이 이런 변론을 맡고 있는지 모르고 만났을 수 있겠죠. 그냥 개인적 친분 관계에 있으니까 찾아와 주니까 그거 한번 만나지 이렇게 해서 옛날 이야기 쭉 하다가 중간에 뭐 통일교 얘기 섞어서 나왔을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짐작해 가죠.
아니 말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통일교 얘기고 뭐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만났다.
그냥 이름으로 의견서에 이름이 올라가거나 그냥 이렇게만 하면 알아서 정리가 되는 라인들이 이 라인들이 이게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예. 민중기 특검의 표현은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변호사가 와서 방문 변론을 한다는 건 특검보한테 하는 거지 특검한테 하는 것은 그런 게 없다 이런 얘기를 한 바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 하더라도 오히려 더 상징적이잖아요, 이건.
그렇다 하더라도요. 진짜. 그럼 왜 오겠어요.
예.
변론하려고 오는 거지 사실은.
아, 이러니까 정말 이 소위 말하는 카르텔이라는 게 이렇게 작동하는구나.
실제는. 맞아요. 불멸의 신성가족이란 말이 있죠. 이 법조 카르텔.
아,
그래서 제가 모 방송에서 이 삼권 분립에서 사법부 문제를 좀 크게 지적을 한 적이 있거든요.
예.
이 인류의 역사에서 이 저지라는 재판의 영역 원래 신의 영역, 신탁의 영역이에요.
음.
그것들을 이제 인간에게 가지고 오다 보니까 그 그리스 로마에서부터 이제 법을 만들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음.
그게 이제 두 가지, 하나는 통치의 법이 있고 하나는 신탁의 영역에, 판단의 영역의 법이 있고 이런 것들인데, 과거에 그래서 그 신탁의 영역에 재판하는 사람들 누군지 아세요? 올림푸스 산에 사는 나환자들, 사회와 격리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재판을 하게 되었어요.
아.
그런 적도 있어요.
어.
근데 우리는 세속에서 돈과 권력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지금 이런 판단의 심판의 영역에 와버렸잖아요.
역사상.
그러니까
이게 세속에서 완전히 이제 타락한 거지.
그것을 출세라고 부르니까 우리가 예.
출세라고 하는 거예요. 출세라고 하는 거죠.
그 내용까지. 아무튼 지금 이 부적절한 상황들을 우리가 이렇게 목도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이고.